들어가는 입구 쪽에 건축에 쓰던 이런 쓰레기 폐자재들이 보이네요. 아, 현장에 와서 보니까 건물 규모가 생각보다 꽤 큰데요. 이게 전부 몇 동이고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총 5개 규모로 지어진 건물인데, 지금 외관상 봐갖고는 거의 뭐 마무리 단계에 있던 건물인데 이게 공사가 중단이 됐습니다. 이 정도 같으면 돈 또 이거 엄청 들어갔는 것 같은데, 이 건물이 앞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강이 흐르거든요. 이 경치 하나 정말 좋습니다. 이 물길이 휘돌아치는 위치에 지금 이런 건물이 위치해가 있어 가지고 경관 하나는 정말로 뛰어난데, 이게 암만 해도 보니까 펜션이나 무슨 숙박업소로 짓다가 중단된 건물로 보이거든요. 이 앞에 여기가 물놀이 하는 시설 같기도 하고, 이 앞쪽에는 전부 이 통창문으로 그렇게 이제 달아놨네요. 경관이 좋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묵고자고 하면서 바깥 경치 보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물로 보입니다. 여기 5동 건물이 건물 디자인은 거의 다 똑같아요.
배선이 바깥으로 지금 다 나와가 있네. 이것도 조금만 마무리하면은 다 되는 건데, 여기도 방이 하나 보이고, 이 배관 호스 다 깔아놔 놓고 이래 중단이 됐네요. 아, 이 바깥쪽으로 저 풍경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. 이쪽은 화장실이고, 이쪽 방에도 역시 큰 방인데 배관 호스 다 깔아놔 놓고 스톱이 됐습니다. 여기가 제일 큰 방이네요, 보니까. 이 건물이 2018년도에 여기 땅이 그 매매로 나왔더라고요. 이 매매가 나왔는데, 이 부지가 지금 두 개의 부지로 나눠진 것 같아요. 그때 자료를 제가 검색을 확인을 해보니까 700 몇 평이 이제 그 나왔었는데 매매가가 1억 6천에 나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이 건물이 없었죠. 이 건물은 이제 2018년도 이후에 그 지어졌다고 봐야 되는데, 땅은 그 대지로 돼가 있고, 그 다음에 하천구역에 이제 홍수관리 구역에 저촉을 받는다고 그렇게 이제 돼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콘크리트 건물은 올리기가 힘든데 어떻게 허가를 맡은 건지 이런 건물을 지어 올렸네요. 이 앞에, 이 통창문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낙동강 강물이 이렇게 굽이치고 경관 하나는 정말 뛰어나거든요. 만약에 이게 완공이 되고 영업을 했으면은 정말 괜찮은 그런 숙박업소인 것 같은데, 실내 내부를 돌아보니까 거의 한 80% 이상 완공이 다 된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안에 그 환경을 보니까 일반적인 펜션, 빌라 이거는 아닌 것 같고, 이게 풀빌라 형태로 지은 건물 같아요. 맞네요. 지금 옥상에 올라오니까 여기 이제 물놀이 할 수 있는 시설이 만들어져가 있네요. 이 건물을 돌아보니까 한 건물에 방이 4개로 구성이 돼가 있고, 옥상에는 이제 물놀이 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져가 있네요.
이 앞쪽에 보시면은 이런 자연 풍광이 강이 흐르고 정말 멋지죠. 이게 만약 숙박업소가 완성이 됐으면은 아마 영업이 괜찮게 됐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여기가 딱 물이 휘돌아치는 자리입니다. 이 건물 앞쪽으로 보시면 전부 이제 대형 통창문을 풍광을 보라고 그렇게 다 만들어 놨거든요. 아마 여기 앞에도, 건물 앞에도 이런 그 물놀이 시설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건물 정말 아깝다. 제가 실제 돌아보니까 아깝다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이 건축 자재 벽돌 같은 것도 이 마당에 지금 나와가 있고, 한 마당 안에 건물이 5동이 지금 들어와가 있습니다. 그럼 2018년도에 이 땅을 매매한다고 내놨으니까 이 건물은 2018년도 이후에 이제 땅을 매입해 가지고 건설을 했는데 22년도에 부도가 났어요. 그러니까 횟수로 따지면 이제 부도 난 지가 지금 1년 된 건물인데 정말 아까운 건물이네요. 여기도 폐자재가 한 것 딱입니다. 이 단열재 쓰는 스티로폴도 그대로 남아가 있네요. 이 대리석인데, 맞네, 대리석. 이 마당에는 지금 그 건축 때 쓰던 이런 시멘트, 뭐 대리석이 다 지금 널브러져가 있습니다. 그런데 참 희한하네. 이런 그 환경에 하천구역에 이 저촉을 받는 지역인데 이게 건축 허가가 어떻게 났는지 그게 정말 궁금하네요. 그 관공서 공무원들을 그 상담을 해보면은 이 허가 같은 거에 대해 갖고는 확실한 거 아니면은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, 그 가능하다 뜻은 무조건 된다 뜻은 아니거든요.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공무원들은 표현을 하는데, 이게 가능하기 위해 가지고 서류를 정말로 많이 갖다 바쳐야 됩니다. 관공서에 문지방이 딸도록 들락날락 거려야 되는데, 제가 아는 그 지인은 단양에서 이제 경치 좋은 곳에 그 펜션동을 좀 지으려고 했는데 그 서류를 공무원이 요구하는 서류를 갖추기 위해 가지고 거의 1년 이상을 들락날락 거렸다고 이제 그렇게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. 아, 진짜 볼수록 건물이 너무 아깝네요. 이 조금만 공을 더 들이면은 이제 완공이 다 되는 그런 건물인데, 이게 부도 나고 지금 1년이 지났다 손 치더라도 그 새로운 인수자가 이 나타날 끼인데, 보통 이 정도 마무리 단계에서는 웬만하면 인수자가 나타나는데 뭔가 행정적으로 다른 이유가 있어서 이게 완공이 안 되는 건지. 건물 제일 지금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. 혹시나 이 또 건물 안에 내부가 또 틀린가 싶어 가지고 마지막 건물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맹방이고, 이게 제일 또 큰 방이고 똑같네요. 건물 전체가 실내 내부 디자인은 환경은 똑같습니다. 야, 이거 바깥에 이 샤시 창도 못 달고 지금 남아가 있습니다. 이거는 물 뿜어 올리는 저 모단데, 건물 뒤편 쪽에 나와가 있거든요. 이게 따로 이제 마을하고도 왜 따로 떨어져가 있어 가지고 놀러 오는 사람들한테는 그 괜찮은 환경 걷고, 그 다음에 이 건물 외벽이 전부 이제 대리석으로 그렇게 이제 치장을 해놨습니다. 이 정도면은 꽤 신경을 써서 건물을 공사를 한 것 같은데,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이런 곳에 건축 허가가 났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. 시청자님들은 어떻게 <laughs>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건축 허가가 났다는 게 저는 참 어떻게 보면 참 그 의구심도 들기도 들고 그런 기분이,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조금만 더 신경 쓰면은 완공이 되는 그런 건물이고, 아직도 건물은 충분히 쓸만한 것 같아요. 새로운 인수자가 빨리 나타나 가지고 이 건물을 마무리한 다음에 이 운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